기독교 성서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의 숨소리. 디모데후서 3장 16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Every part of Scripture is God breathed and useful one way or another, showing us truth, exposing our rebellion, correcting our mistakes, training us to live God's way. 하나님의 숨소리, 구약전서 출애굽기 34번째 시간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돌을 처음과 같이 깎아 만들라. 네가 깨뜨린 바 처음 판에 있던 바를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아침 전에 예비하고 아침에 시내산에 올라와 산 꼭대기에서 내게 보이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의 인적을 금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모세가 돌판 둘을 처음과 같이 깎아 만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 그 두 돌판을 손에 들고 주의 명대로 시나이 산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그와 함께 거기 서서 여호와의 이름을 반포하실 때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반포하시되 여호와로라 여호와로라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로다. 수천 명을 위하여 자비를 베풀고 사악함과 배반함과 죄는 용서하나 형벌받을 자는 결단코 면제하지 않으니 여호와께서는 그 아비의 죄에 대하여는 자손의 3, 4대까지 벌하시느니라. 모세가 급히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말씀드리기를 오 주여, 주께서 보시기에 내가 주께 은총을 입었거든 원컨대 주는 우리 중에서 행하옵소서. 이들이 목이 곧은 백성일지라도 우리의 사악함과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에게 주의 상속자로 삼으소서. 주께서 가라사대 보라, 내가 언약을 세우나니 곧 내가 아직 온 땅 아무 국민에게도 행치 아니한 이적을 너희 전체 백성 앞에 행할 것이라. 너희 머무는 나라 백성이 다 주 소유를 보리니 내가 너를 위하여 행할 일이 두려운 것임이니라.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것을 삼가 지키라. 보라, 내가 네 앞에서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리니 너는 스스로 삼가 네가 들어가는 땅의 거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희 중에 올무가 될까 하노라.
너희는 도리어 그들의 단들을 헐고 그들의 주상을 깨뜨리고 그들이 아세라상을 찍을지어다. 너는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말라. 주는 질투라 이름하는 질투 하나님이니라. 너는 상과 그 땅의 거민과 은역을 세우지 말지니 이는 그들이 모든 신을 음란히 섬기며 그 신들에게 희생을 드리고 너를 청하면 네가 그 희생을 먹을까 함이며 또 네가 그들의 딸들로 네 아들들의 아내를 삼음으로 그들의 딸들이 그 신들을 음란히 섬기며 네 아들로 그들의 신들을 음란히 섬기게 할까 함이니라. 너는 신상을 부어 만들지 말지니라. 너는 무교절을 지키되 내가 네게 명한 대로 아빕월 그 기한에 7일 동안 무교병을 먹어라. 이는 네가 아빕월에 이집트에서 나왔음이니라. 모든 처음 난 것은 다 내 것이며 무릇 네 가축의 수컷 처음 난 우양도 다 그러하며 나귀의 첫 새끼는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아니하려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네 아들 중 장자는 다 대속할지며 빈손으로 내 얼굴을 보지 말지니라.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제7일에는 쉴지니 밭 갈 때나 거둘 때에도 쉴지며 칠칠절 곧 맥추 초실절을 지키고 가을에는 수장절을 지키라. 너희 모든 남자는 매번 세 번씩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 앞에 보일지라. 내가 이교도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영토를 넓히니 네가 매년 세 번씩 주 너희 하나님께 보이러 올라갈 때 아무도 네 땅을 탐내어 보지 못할 것이니라. 너는 누룩이 포함된 어떤 것과 함께 나에게 피의 제사를 드리지 말며 파스카 축제 희생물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지니라. 너희 토지 소산 후 처음 익은 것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주의 전에 드릴지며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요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말들을 기록하라. 내가 이 말들의 뜻대로 너와 이스라엘과 언약을 세웠음이라 하시니라. 모세가 주와 함께 40일 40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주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들에 기록하셨더라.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자기 손에 들고 시나이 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 모세는 자기가 주의 말씀하셨음을 인하여 얼굴 꺼풀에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론과 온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를 볼 때 모세의 얼굴 꺼풀에 광채가 남을 보고 그에게 가까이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모세가 그들을 부르니 아론과 회중의 모든 어른이 모세에게로 오고 모세가 그들과 말하니 그 후에야 온 이스라엘 자손이 가까이 오는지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자기에게 이르신 말씀을 다 그들에게 명하고 그들에게 말하기를 마쳤을 때 그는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리웠더라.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그분과 함께 대할 때는 나올 때까지 그 수건을 벗고 있다가 그가 나와서는 명령받은 것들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였을 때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광채가 나는 것을 보았는데 모세는 여호와와 함께 말하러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려오곤 하였더라. 아멘.